지금 냉각수랑 같이 나오고 있네.
어.
거의 냉각수야 지금.
거의 냉각수야? 그럼 결국 냉각수가 그쪽으로 샌 거네? 어떻게?
들어간 거죠, 역류해서.
역류해서? 어휴, 얘는 다 맞췄어요?
거의 맞췄어요.
거의 다 맞췄어요?
배선 정리 다 끝났고 이제 외관만 하면 끝.
배선 정리.
파이프 벌어지네. 안 보이게.
잘했네.
저거 가져와.
뭐야?
냉각수통.
냉각수통.
얘를 좀 앞으로 밀 수 없어.
냉각수 넣으실 거예요?
아, 이거 받으려고.
저 쭉 떨어지겠죠?
얘는 엔진 오일은 안 올라왔잖아. 지금 엔진 오일은 안 올라왔잖아. 부동의 쪽으로.
엔진 오일이 예.
이게 만약에 터졌으면 엔진 오일이 섞일 거라고.
예. 예. 예.
근데 섞이진 않았잖아.
예.
그러니까 지금 어디가 잘못됐는지 뜯어봐야 알지.
피곤해.
존나 피곤해.
이 오토바이는 존나 피곤해. 벌써 5번
새거 하나 줘. 이거 <laughs> 교부제로 쓰고.
교부제로 쓰기엔 너무나 안전해. 안 좋아. 내가 봐도 이거 안 돼. 뭐 하면 뭐 해, 뭐 하면 뭐 해. 쇼바해, 뭘 해. 아유. 몇 번을 뜯는 거야? 아니, 깨끗하게 갖고 오면 상관도 없어. 그 통에 짜증나는 거 지거 좀 빼갖고 오지. 그 옷부터부터 다 가지고 와갖고 다 빼고 해놔. 그런 게 짜증난다는 거. 다음에 오면 내가 수작으로 좀 나가려고.
원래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 다 아니, 좀 거시기 해.
가져가세요, 그럴 거야, 나는. 가져가세요. 왜요? 그러면, 아, 잊어버리면 물어드니까 다 가져. 개인 소유품 다 가져가세요. 이렇게 얘기해야 되지.
예.
그게 맞는 거죠. 그걸 잊어버렸다고 뭐 그러면 할 말이 없잖아.
아, 우리 제자님 센터 직원 다 됐어, 이제.
지갑 있었는데요?
<laughs>
아니, 지갑 있었는데 잃어버리면 할 말이 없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개인 소유품 다 가져가세요. 예.
릴레이인가요, 그거?
릴레이.
Ignition coil.
Ignition coil. 아, 맞아, 맞아. 거기 점화 플러그 붙어 있었구나.
참고로 배달 업무에 열심히 하셔서 힘드신 건 아신데 오토바이 깨끗이 썼으면 좋겠어요. 너무 더러워요.
너무 더러워요.
애착심을 갖고 좀 사용했으면 좋겠어요.
음,
어차피 돈 벌어주는 말인데
그쵸. 예,
좀 이쁘게 예쁘게 탔으면 좋겠어요. 우리야 돈 벌면 돼요. 갖고 오면. 근데 가슴이 아파서 하는 얘기지.
맞아요.
돈 벌어서 감사한데 그런 거고 좀 깨끗하게 썼으면 좋겠어요.
아, <laughs> 이게 제자님 잔소리 은근히 많아.
선생님 닮아갔어 내가.
<laughs> 선생님 닮아가?
내가 좋게 얘기하는 거지.
아, 이 말을 갖다 좋게 순화시켜서, 어,
편한, 아하. 야, 이 씨발, 이 뭐하는 짓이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런 건 아니에요.
맞아. 그렇지. 어, 그렇지. 그건 아니죠. 예.
아니죠.
어, 네, 보자. 아, 그거 아니었잖아요. 요거 아니었어요? 아, 이것도 풀어야 되는구나. 맞아. 스터드 너트를 풀어야지. 볼트를 풀어야지. 13mm. 13mm가 맞을 거야, 아마. 10, 14일 텐데. 어, <laughs> 내가 맞췄잖아. <laughs> 뭐,
저기 다 맞추.
어,
쟁반에.
어, 이게 왜 딸려오지?
그것도 빠지고, 아이고. 꽉 잠겨지지도 않고 다 풀어주고. 참 너무하는구만.
봤어. 아이씨.
그, 바이스로?
타기만 탄 거야. 처음 사가지고 새거 사가지고 타기만 하고 관리 안 해준 거야.
그치. 어디서 전화 오는 소리가 들리네?
그것도 빠가났어.
그것도 빠져났어?
네. 침 맞으면 좀 나아요?
어, 나야.
아우 글쎄.
아, 이게 빠가났네.
거기 원장 선생님이 침을 잘 놔. 놀랍게 잘 놔.
밤에도 침 잘 나요?
대침이요? 아니면 작은 침이요?
예. 아, 조그만 걸로 모심듯이 침을 놓는데, 예, 이게 뭐 대롱 같은 걸로 하는 게 아니라 꾹꾹 찔러놔 그냥.
무슨 뜻이? 응, 알아요. 네. 실력이 있네.
예. 뭐 이렇게 이렇게 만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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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대고 이렇게 만지고 그런 게 아니라
딱 보고 혀를 보고 딱딱 찌르네.
딱딱딱 찌르는데 찌릿찌릿해.
흑! 흑! 하잖아요. <laughs>
짜릿짜릿해요?
예?
짜릿짜릿해요?
예. 그리고 쫙 풀려. 신기하게 몸이 풀려.
확실히 풀려요?
예. 거기 몇 년을 이용했어요, 거기 벌써. 야, 이거 기대되네, 이거.
자, 나 이렇게 PCX 이렇게 많이 만졌어도 얘가 골 때리는 거 처음 봤어. 19년식이야, 이게.
19년식이 문제인 거예요? 얘가 문제인 거예요?
19년식 엔진에 문제가 있는 거지.
아,
더럽게 탔고 관리도 안 했고 문제도 있고 삼박자 맞은 거죠.
어,
예. 본토에서 만든 게 아니라서
어,
그럴 수도 있겠죠?
그렇죠. 캠체인, 이쪽에 뭐 걸린 거는 없네.
도망치.
도망쳐. 뭐야?
동판 터진 게 아닌데 깨끗한데.
깨끗한데?
그럼 어디서 샌 거야, 얘?
어,
냉각수가.
저 이 밑에서 캐는 거죠.
아니야, 아니야. 이거 찾아야 돼, 원인. 동판 터진 줄 알았더니 동판이 아니야. 동판 깨끗하잖아.
응, 응.
터진 데 없잖아.
그러면 여기서 터졌다는 얘기죠. 여기가 괜찮다고 했잖아.
그럼 뭐, 밑에서 그러면 완전 분해해야 된다는 얘기네?
오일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어디가 깨졌거나 펌프가 막 터졌거나
예. 펌프는 어때요?
빼봐야지. 여기서 리데나가 터져서 흘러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동판을 의심했는데 동판이 아니잖아. 동판 깨끗하게 떨어지잖아.
음. 얘 어떤 증상으로 왔어요?
엔진 냉각수 불 들어왔는데 냉각수를 붓다 보니까 옆에 오일통을 체크를 해보니까 냉각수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예. 음,
지금 다 안 나왔지?
네, 계속 흘러요.
계속 흐르지? 엔진 싹 세척해야 되는데.
어디가 터졌거나 깨졌거나 그런 거지 뭐.
흘러 들어갈 때는 여기밖에 없는데, 워터 펌프. 이걸 분해를 해봐야 되겠네. 동판을 의심했는데 동판이 아니지.
그쵸.
동판이 터졌으면 냉각수에도 물이 흘러야 되거든.
예.
서머스타가 여기 있었네. 이 새끼들 서머스타를 봉인을 시켜버렸네.
뭔 소리예요? 봉이?
서머스타를 못 열게 봉인을 시켰어. 그러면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잖아. 확인할 길이 없잖아. 와, 이 새끼들 아주 진짜 골 때리게 만들었네, 이제. 그럼 서머스타가 맥혀가지고 안 열어주면은. 아, 어이가 없네. 셀 때라고는 여기밖에 없는데. 어디서 샜지? 이게 깨끗해. 터진 흔적이 없어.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 이거 찾아야 돼. 이거 안 찾으면 이대로 조립하면 똑같아.
네, 이게 아니.
거기는 엔진 냉각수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
거의 엔진이 깨져서 들어간 거 아닐까요? 내가 보기에는 그럴 것 같은데.
냉각수 라인에서 뭐가 터져야지.
자, 아까 엔진이 옆에 있잖아요. 이렇게요.
응, 응, 응,
구멍들 있잖아요. 냉각수가 엔진 식혀주잖아요.
응.
거기 이음새가 터졌거나 깨졌거나 해서 흘러들어간 것 같은데.
그럼 여기 한번 더 봐야겠네, 그러면.
내가 보기엔 그런 것 같은데요. 냉각 들어간다 깨질 뻔하고 느낌이 그래요. 다 깨끗한데 뭐.
이거 원인 못 찾으면 하나만 하야 작업. 아, 참. 그 먼저 NMAX 작업한 거 있잖아.
어.
그거 사진 파일 좀 나한테 좀 보내주세요.
NMAX 작업한 거?
NMAX 먼저 엔진.
노란 머리.
엔진?
응, 그때 그 거기에 자가정비 올린 거 있잖아.
아, 한번 볼게요.
그거 이 새끼 그거 좀 해달라고 자기한테 보내달라고 와가지고
어, 카페 가입이고,
어제 그거 사진 안 찍어놨으면 독박 쓸 뻔했어.
음, 어떤 거?
NMAX 윈도우가 지가 깨먹고 와가지고는 내가 그거 안 갈아줬다고 생떼를 쓰는 거야.
어, 어.
들었지?
그래서,
그래갖고 이제 사진 자가정비 그거 들어가서 사진 찍어 봐라. 내가 사진 찍어놓은 거 있으니까 봐라.
어,
여기서 분명히 가져갈 때는 멀쩡했었다.
어.
근데 그거 보더니 찍소리 안 하는 거야.
아, 내가 그 동영상 찍고 막 하는 거? 어, 아,
나도 고칠 때 와서 보라고 해야 되겠어. 그래가지고.
21.
이거 뭐 좀 가렸으면 좋겠는데.
번호판이요?
번호판.
응.
왜? 어.
뭘 왜야.